자라. 얼마 후에 자라 세일이 시작이잖아요. 그래서 오늘 뭐가 있는지, 예쁜 게 있는지 바로 세일 한 이틀 전에 구경 왔어요. 여기 팬츠도 너무 짧지 않고 이 앞에 슬릿이 있어서 특이하고 예쁜데요. 49,000원. 다 전체적으로 자수가 들어있어서 굉장히 화려하고 예쁩니다. 이렇게 버튼으로 되어 있고 이것도 하나 있으면 잘 입을 것 같아요. 고무줄은 아니지만 여기 이렇게 여유가 있어서 밥 먹어서 배가 나왔을 때도 좀 괜찮지 않을까. 이제는 살 빼는 거는 포기했어. 몸이 아니라 그냥 편한 옷을 사도록 하죠 뭐. 저는 이제 세일 품목으로 마음에 콩 찜해둔 게 있는데 여러분은 어떤 제품을 자라에서 세일 때 사고 싶으신가요? 저는 요즘 라이프 스타일로 봤을 때는 막 이렇게 튀는 옷보다는 그래도 기본템, 잘 입을 수 있는 고무줄 바지나 반바지 이런 것들, 또 린넨 팬츠 같은 거 사고 싶은데 이런 거요. 이거 고무줄이고 이건 면바지인데 린넨 느낌도 좀 나네요. 이쪽으로 가면 원피스, 핑크색 아주 러블리한 컬러의 원피스랑 셔츠들이 있는데요. 저는 시즌에 제일 잘 맞는 세일이지만 그래도 시원한 옷들이 1번이에요. 와, 요번에 자라에 이런 툭 일자로 떨어지는 그런 원피스가 많은데 귀엽긴 한데 좀 두께감이 있어서 어떨지 모르겠어요. 요거 예쁘네. 여기도 그런 원피스가 있네요. 약간 짧은 기장의 미니 원피스인데 이렇게 아이스진 컬러고 이거는 자수가 굉장히 특이해요. 이쪽으로 보면 라탄 가방이 있고요. 또 이쪽에 비스티에가 있는데 아무래도 껴입어야 되니까 비스티에는 손이 좀 잘 안 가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예쁘다. 여기 가격이 39,000원. 프린트가 귀엽고 약간 여기 겨드랑이 부분이 오픈돼서 잘 입을까 싶기도 하지만 여행지에서 저는 여기에 이런 펑퍼짐한 와이드 팬츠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약간 이자벨 마랑 스타일의 고무줄이지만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스타일, 치마 같기도 하고 이거 바지잖아요. 그리고 후들후들한 거즈면이라 입었을 때 착용감이 안 입은 것 같은 그런 바지를 찾고 있어요. 39,000원. 좀 너무 짧을까 봐 두려운데 기장이 어느 정도 있는 팬츠부터 찾도록 해봅시다. 이런 것도 예쁘다. 이런 건 세일 때 하나 살만한데요.
벌룬이 되게 예뻐서 컬러풀하고 청바지 하나에 입어도 예쁠 것 같고, 지금 제가 블랙 팬츠랑 같이 입었는데 그런 찌청에다가 같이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. 더 더우면 못 입게 되겠지만요. 이 팬츠도 너무 예쁘다. 이거 하얀색의 꽃무늬가 예쁜데요. 좀 짧아서 다리 예쁘시고 날씬한 분들 진짜 예쁘겠네요. 여기에 피부 하얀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그런 팬츠. high-rise라 되게 짧을 것 같아요. 39,000원. 와, 이거 되게 빈티지하면서 예쁘다. 와, 이런 거 29,000원인데 세일할까요? 세일 들어갈까요? 이거 예쁘다. 너무 길지도 않고 너무 짧지도 않고 crop이지도 않고 블랙 제가 입은 진하고 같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. 한번 볼게요. 이쪽에는 원피스가 있는데요. square neck이 정말 유행이라 이거는 square neck에다 bustier까지 섞여 있는 그런 넥라인이죠. 이런 넥라인은 좀 다른 스타일의 원피스를 찾고 있어요. 유교걸이다 보니까 여기는 배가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시원한 색감부터 시원한 원피스들이 있습니다. 맥시 드레스, 고무줄 탄성이 되어 있는 아일렛 스타일의 원피스도 있고요. 저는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좀 고급스러우면서도 많이 유행 안 타고 입었을 때 착용감을 중요시하는 옷들을 위주로 쇼핑하다 보니까 비슷한 스타일을 좋아하는데, 자라 세일 때도 그런 거 위주로 고르려고요. 회색 스웨트셔츠인데 이거 기모가 있어서 이거 좀 너무 더워 보이고요. 레트로 느낌의 이런 옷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목요일 이틀 후부터는 이 두 rack의 세일이겠죠? 이거 좋다. 근데 너무 길어서 원피스로 입기에는 너무 짧고 이너로 입기에는 또 너무 긴 기장이 애매한 것 같아요. 근데 컬러가 스킨 컬러면서도 약간 그 로즈빛 컬러가 예뻐서 이것도 몸매 좋으신 분들이 쫙 달라붙게 화이트 스니커즈 같이 신으면 정말 스타일리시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bustier들 많이 있는데요. 이런 니트 스타일의 bustier는 이거 좀 완전 화려한 컬러가 예쁜 것 같아. 이런 식이에요. 근데 페스티벌 가거나 사진 찍을 때 예쁠 것 같아요. 그다음에 화이트 티셔츠. 화이트 티셔츠는 잘 입으니까, 근데 너무 얇으면 속옷 비치니까 저는 화이트 티 중에서 좀 두께가 이 정도 있는 그런 티를 좀 선호해요. 팬츠를 구경하고 싶은데 이쪽에 보면 earthy한 이런 린넨 팬츠가 있네요. 린넨 팬츠 요런 거는 59,000원. 세일만 하면 바로 사고 싶은 옷이에요. 팬츠가 와이드해서 이렇게 후들후들하고 허리도 딱 조일 수 있고 허리 부분이 좀 얇아서 특이한데 여기 이런 건 항상 잘 입었던 옷이라 좀 구김이 있어도 세일하면 저는 이게 1번 순위일 것 같습니다. 59,000원. 린넨. 이거 린넨 예쁜데 이거 시스루네요. 그리고 밑에 많이 파여가지고 안에 뭘 겹쳐 입어야 되는데 겹쳐 입기는 너무 더우니까. 이것도 예쁘다. 근데 이거 벨트가 있어서 약간 걸리적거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 무릎 위 기장인가 봐요. 이런 건 하나 있으면 잘 입겠죠. 근데 저는 이것보다는 벨트가 없는 모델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것도 린넨 바지 중에 좀 짧은 거. 저 H&M에서 팬츠를 사서 잘 입고 있는데 이거 소재가 되게 특이하다. 이거 부드럽고요. 아주 아주 착용감이 좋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저의 1번은 착용감이기 때문에 이거 59,000원. 이거 예쁘고요. 그다음에 또 많이 입는 것 중에 저 이거 린넨 셔츠 너무 자라 거 예쁜 것 같아요. 39,000원인데 이거 좀 크롭이라 짧긴 한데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겠다. 마시모 두띠나 애나더 스토리즈는 여기보다는 크롭 기장이 긴데 아무래도 자라가 크롭이 되게 짧잖아요. 그래서 그게 기장을 잘 보고 사야 될 것 같아요. 요거 기본템. 저는 이런 기본템은 후회하지 않을 스타일일 것 같아요. 여기 바늘땀 확인하고요. 여기 어깨 라인 확인하고 조금 이렇게 어깨 라인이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드랍 숄더 잘 입을 만한 그런 티예요. 이거 집에 있으면 안 입게 되기 어려울걸요? 25,000원. 또 린넨이 섞인 재질의 옷이고요. 색깔도 민트 컬러랑 베이지 컬러 세 가지나 있네요. 민트 컬러 하나밖에 없다. 이거 세일하면 이것부터 먼저 사야 될 것 같아요. 핫핑크의 슈즈. 근데 패션 유튜버 하고 나서 제가 자라 많이 찍다 보니까 자주자주 왔었잖아요. 그래서 세일 때 득템하는 거 포함해서 잘 입게 되는 옷들을 보니까 아무래도 편한 옷이 디자인이 엄청 예뻐서 한 번 입었을 때 존재감 뿜뿜한 옷들은 좀 잘 안 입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세일 때도 그런 옷들 위주로 공략하려고요.
왜냐면 세일 때는 피팅룸에 줄도 많이 서고 막 득템해야 되는데 빨리빨리 물건들이 빠지니까 아무래도 안정적으로 내가 잘 입는 옷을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 요거 25,000원에 구매했는데요. 파지긴 파졌지만 안에 잘 받쳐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이거 러블리하다. <laughs> 이거 카라가 너무 러블리하죠? 팔도 어깨가 약간 커버가 되어 있어서 민소매가 아니라 약간 소매가 있네요. 이게 뭘까요? 제가 이 옷이 너무 예쁜 거예요. 마네킹이 요 스타일로 입었는데 이거 마네킹이 입은 것 중 이건 민소매고 이거 말고 긴 팔이 있었거든요. 약간 8부 정도? 그거 너무 예뻐가지고 사진 찍어놓고 사고 싶었는데 예쁜 건 빨리빨리 빠져서 찾기가 어렵더라고요. 근데 이 소재였어요. 이거랑 색깔 다른 소재랑 같이 있었고요. 요거는 머스타드 형광 컬러의 약간 마시모 두띠스러운 심플한 롱 셔츠예요. 굉장히 차가운 면이라 좋을 것 같아요. 89,000원. 여기 보니까 패턴 엄청 화려한 셔츠들 많네요. 이렇게 빨간색 패턴, 파란색 패턴. 아무래도 여름에는 파란 패턴이 더 잘 입겠죠? 손이 많이 가겠죠? 이게 해변이나 그런 데 갈 때 나 원피스 좀 입기 싫어 그런 분들은 그냥 짧은 청바지에다가 요거만 입어도 시원해 보일 것 같아요. 여기도 꽃무늬 티셔츠가 있네요. 이런 건 12,000원. 우와. <laughs> 진짜 몇 번만 입어도 축 늘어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고 한번 빨면 입을 수 없을까 봐 걱정되지만 컬러 자체가 너무 상큼해서 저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 컬러풀한 게 어울리는 봄 웜 톤 추천하는 옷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패턴들이 다 레트로 80년대스럽죠. 요런 식의 그 컵들도 막 밀크팬 같은 하얀 느낌의 컵들 유행했었는데 첫 번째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하늘색. 그 문방구에서 파는 것 같은 그런 액세서리 하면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 스카프가 있는데요. 자라의 스카프도 세일이 들어가나 모르겠어요. 저는 스카프를 잘 쓰는 1인으로서 스카프 쟁여놓고 싶은데 패턴이 exotic, 굉장히 이국적이라 하나만 있어도 존재감이 생기는 그런 패턴이에요. 요런 건 좀 별로고 이거는 가을 웜 톤에게 좋을 것 같고 저는 요거 블루 시원할 것 같고요. 이것도 괜찮긴 한데 올드해 보일 수 있으니까 좀 저는 영해 보이는 이게 제일 예쁠 것 같아요. 100% 실크라니까 가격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49,000원. 이게 만약에 세일이라면 실크를 저렴하게 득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자라를 보고 있는데요. 사고 싶은 스타일 중에 린넨 셔츠, 그리고 하나만 딱 입어도 시원한 원피스를 찾고 있는데 그건 아직 못 발견했어요. 요런 거 조금만 더 길다면 이런 팬츠, 정말 잘 입을 수 있는 기본템 팬츠, 저 브라운으로 매년 사는데 그게 1순위예요. 그래서 저의 자라 세일 1순위 쇼핑 리스트는 잘 입는 옷들입니다. 그러니까 린넨 팬츠도 그렇고요. 린넨 셔츠 요거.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